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요즘 너무 추워지는 것 같아요. 너무 추워지는 것 같아요. 겨울이 오려나 봐요. 아직 사실 겨울 전에 가을이 오고 있는데 너무 추워져서 겨울밖에 생각이 안 나요, 요즘은. 우리 여러분들은 겨울을 좋아하나요? 너무 추운데? 어, 전도사님은 겨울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추운 게 사실 너무 싫어서, 어, 따뜻한 그 건물들 안에 들어가 있는 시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건물을 생각을 해보니까 또 기둥이 있잖아요. 기둥. 기둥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여러분. 기둥. 자, 같은 모양의 기둥을 생각하고 있나? 삐리삐리, 삐리삐리. 자, 어떤 기둥을 생각을 했나요? 원기둥? 원 모양의 기둥을 생각했나요? 아니면 혹은, 어, 삼각형? <laughs> 너무 삼각형인가 이게? 삼각형 모양의 기둥을 생각했나요? 혹은 사각형? 사각형. 사각형이 잘 안 만들어지네요. 사각형 모양의 기둥이 생각이 나나요? 기둥은 지붕을 받쳐주고 그리고 벽돌이 흔들리지 않게끔, 벽들이 흔들리지 않게끔 잘 세워지나 하는, 세워지게 하는 역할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재밌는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과연 어떤 모양의 기둥이 확실하게 무게를 받쳐주면서 버티는지 한번 재밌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모양의 기둥이 확실하게 무게를 잘 버티면서 사람이 거할 수 있는, 사람이 안에 살 수 있는 기둥이 될까요? 원 모양일수록 위에서 눌려지는 힘을 땅까지 고르게 잘 퍼뜨려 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같은 길이이고 뭐 같은 두께, 같은 밀도라면은 세모보다 네모보다 별 모양, 뭐 해골 모양, 하트 모양, 다른 어떠한 모양보다도 원 모양에 가까울수록 튼튼한 기둥이 되고 튼튼한 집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기둥 안에나 혹은 집을 전체적으로 둘러싸고 있는 철근 있잖아요. 철 막대기. 철 막대기도 사각형 모양이 아니에요. 삼각형 모양이 아니에요. 원 모양으로 제작이 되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다른 자재들, 뭐 나무, 콘크리트들과 잘 격-, 엮여지고 잘 튼튼하게 세워지기 위해서 원 기둥 모양에다가 또 하나의 돌기들을 또 이렇게 만들어 제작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하나 살짝 티엠아이, too much information인데 나라별로 철근은 원 기둥인데 그 돌기 모양들이 조금씩 차이가 나요. 한국은 이런 모양이에요. 자, 그리고 미국은 또 이런 모양이에요.
그리고 일본은 이런 모양이고요. 자, 독일은 또 이런 모양이에요. 자, 어쨌든 원 기둥인 건 큰 차이가 없지만 돌기는 또 조금씩 차이가 난다라는 거, 이건 살짝 좀 티엠아이였고요. 자, 디모데 후서에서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감독이자 목사, 감독이자 교회의 기둥인 디모데에게 배우고 확실한 것에 거하라. 그것을 계속 가지고 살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확실하게 거하고 교회의 기둥이 되라고 하는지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디모데 후서 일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우선 배경을 설명을 해줄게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두 번째 편지인 이 디모데 후서를 보낼 때에는 감옥에 있었어요. 그런데 감옥 하면 생각나는 게 아마 사도행전 이십팔 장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가 아니에요. 감, 그 사도행전 이십팔 장 감옥에서 풀려나고 다시 감옥에 갇혔을 때의 편지들을 쓴 거예요. 디모데 전후서, 저번 주에 배운 디도서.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편지인 디모데서는 어떤 내용이냐면은 에베소 지역의 디모데가 사람들을 잘 이끌어가며 믿음 안에 튼튼히 확실히 거하라 라는 내용이었어요. 바울은 편지를 처음에 쓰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 일 장 팔 절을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우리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써있죠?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에베소 교회의 기둥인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돌기와 그리고 부끄러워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돌기와 그리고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의 돌기들을 덧붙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나 시련 혹은 사람의 방해에도 굴하지 말라는 의미로 바울은 오늘의 본문을 썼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부끄러워. <laughs> 전사님 부끄러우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읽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삼 장 십삼 절 한번 찾아보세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니. 자, 잘 읽었어요. 잘 들리지가 않는데 전사님이 다시 부끄럽지만 부끄러움 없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자, 그러니까 시간이 점점 갈수록 악한 사람들은 사람들을 속이고, 뭐 악한 사람들을 속일 수도 있고요. 믿는 사람들을 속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사람들을 속이는데 또 자기들도 속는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무섭기도 하지만 바보 같은 거예요. 속기도 하지만 자신들이 속기도 하고요. 예? 속이기도 하지만 속이기도 하고. 어쨌든 뭐 무섭고 좀 바보 같은 모습들이 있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요. 그런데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러지 말라라고 십오 절부터, 아, 십사 절부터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우리 여러분들처럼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그래서 성경을 너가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을 잘 믿으라. 그 안에 거하라. 확실히 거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십육 절부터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그러니까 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준 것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성-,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성경책이 됐다.
그 성경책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을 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어, 좀 바보 같은 모습들, 어, 두려워할 수도 있겠지만 뭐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성경을 가지고 잘 배우고 확실히 믿음을 가지고 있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기에 상당히 좋은 책이다. 하나님께 다가가기에 아주 좋은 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의 그 교훈이라는 돌기, 책망이라는 돌기, 바르게 함이라는 돌기, 의라는 돌기를 가지고 기둥으로서 교회를 잘 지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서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어, 원 기둥, 동그란 원 기둥, 원 기둥의 모양인 철근은 집의 기초이고요. 돌기가 나와 있어서 다른 자재들, 뭐 나무, 콘크리트 이런 자재들과 더욱 마찰이 되어서 더 튼튼하고 그리고 견고한 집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디모데도 마찬가지예요. 나 혼자 배운 것으로 충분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말씀에 기록된 대로 교훈이라는 돌기, 책망이라는, 어, 책망, 책망이라는 돌기, 그리고 바르게 함, 의라는 돌기와 함께 그 에베소 교회의 기둥으로서 믿는 사람들과 같이 교회를 만드는데 더욱더 풍성하고 견고해지고 확실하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믿음의 기둥이 되어서 내가 알고 있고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있는 성경을 통하여서 선한 일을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오늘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디모데 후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 저희들이 디모데의 그 기둥이 되는 디모데를 보았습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복음을 믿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어, 저희들 또한 부끄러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으며 저희가 믿고 있는, 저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확실히 거하며 살아가는 유년부, 소년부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게끔 인도하여 주시고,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어, 저희 친구들 아프지 않고 항상 건강할 수 있게끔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같이 예배드린 우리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위에 건강 보살펴 주시고, 또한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을 느끼고 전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게끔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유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게끔 인도하여 주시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복음을 전하던 바울이 춥고 어두운 지하 감옥에 갇혔어요. 폭군으로 알려진 로마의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바울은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에게 의의 면류관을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에게 유언과 같은 마지막 편지 디모데 후서를 썼어요. 겉으로만 경건하게 보이는 사람들을 멀리하고 어려서부터 배운 성경 말씀을 따라 진리 안에 머물라고 당부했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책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주는 책이거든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자라가야 해요.